하늘을 떠받치는 형벌을 받은 거인 아틀라스, 영원히 타르타로스 심연에 갇힌 크로노스, 그리고 에트나산 아래 묻힌 백 개의 머리를 가진 괴물 티폰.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제우스에게 패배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신들의 왕 제우스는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로 군림했지만 그 권력은 하루아침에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올림포스산 정상에서 번개를 휘두르며 우주를 통치하기까지 제우스는 수많은 배신과 전쟁, 그리고 괴물들과의 치열한 싸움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는 태어나자마자 아버지에게 잡아먹힐 뻔했고 성장한 후에는 티탄족과 십 년간의 전쟁을 치러야 했죠. 심지어 왕좌에 오른 후에도 거인족과 티폰이라는 최악의 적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우스의 이야기가 흥미로운 이유는 단순히 그가 강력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영웅이면서 동시에 결점투성이었고 정의로우면서도 잔인했으며 신이면서도 놀라울 정도로 인간적이었습니다. 오늘은 고대 그리스 최고의 신 제우스가 어떻게 권력을 쟁취했고 어떤 시련을 극복했으며 왜 그토록 많은 이들에게 숭배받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은 카오스라 불리는 무한한 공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카오스는 신화 속 인물이면서 동시에 태초의 공허함 그 자체였죠. 이 거대한 혼돈 속에서 세 명의 원시신이 탄생했습니다. 대지의 여신 가이아, 깊은 심연 타르타로스, 그리고 사랑의 정령 에로스였습니다. 에로스의 힘으로 가이아는 수많은 자식을 낳았고 그 중에는 하늘의 첫 번째 통치자 우라노스도 있었습니다. 우라노스는 어머니 가이아와 사랑에 빠졌고 둘 사이에서 열여덟 명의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눈 하나에 엄청난 힘을 가진 키클롭스 세 마리, 백 개의 손을 가진 헤카톤케이레스 세 마리, 그리고 거대한 신족인 티탄 열두 명이었죠. 하지만 우라노스는 자신의 자식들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키클롭스와 헤카톤케이레스의 괴물 같은 외모를 혐오했고 이들을 타르타로스 깊은 구덩이에 가두어버렸습니다. 이에 분노한 가이아는 티탄 중 가장 대담한 크로노스를 설득했습니다. 아버지를 배신하고 왕이 되라고 말이죠. 크로노스는 어머니의 말을 따랐습니다. 그는 우라노스를 타도하고 하늘의 새로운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크로노스의 시대는 번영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 시기를 황금기라 불렀죠. 지구는 평화로웠고 불멸의 유토피아였습니다. 하지만 한 예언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크로노스는 자신의 아버지처럼 자신의 자식에 의해 왕위에서 쫓겨날 것이라는 예언이었죠.
이 말을 듣고 크로노스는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는 끔찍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즉시 삼켜버리기로 한 것입니다. 헤스티아, 데메테르, 헤라, 하데스, 포세이돈. 다섯 명의 자식이 차례로 태어났고 크로노스는 그들 모두를 삼켜버렸습니다. 하지만 여섯 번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어머니 레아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계획을 세웠죠. 레아는 갓 태어난 제우스를 포대기에 쌓인 돌멩이로 대신했습니다. 크로노스는 의심 없이 돌멩이를 삼켰고 진짜 제우스는 크레타 섬으로 보내졌습니다. 그곳에서 제우스는 님프 아말테아의 보살핌 속에서 안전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크레타에서 제우스는 더 나이 들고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졌습니다. 그는 성인이 되었고 이제 복수할 때가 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우스는 지혜의 티탄 여신 메티스를 만났는데 메티스는 그에게 특별한 독이 든 음료를 주었습니다. 이것을 마시면 삼킨 것들을 모두 토해내게 된다고 했죠. 제우스는 크레타 섬을 떠나 아버지의 궁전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술잔 담당자로 변신하여 크로노스에게 접근했고 메티스의 독을 붉은 포도주에 섞어 바쳤습니다. 크로노스가 한 모금 마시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입에서 다섯 명의 형제 자매가 차례로 튀어나온 것입니다. 헤스티아, 하데스, 포세이돈, 헤라, 데메테르. 이들은 모두 완전히 성장한 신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섯 형제 자매는 크로노스에게 반기를 들었고 하늘의 소유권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티탄족은 제우스의 지도력을 인정하지 않았죠. 결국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티타노마키아, 즉 티탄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십 년 동안 이어졌고 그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땅이 갈라지고 산이 무너졌으며 하늘이 불타올랐습니다. 아틀라스 장군이 이끄는 티탄 군대는 강력했습니다. 그들은 올림포스 신들을 점점 압박했고 제우스는 패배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이때 제우스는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타르타로스에 갇혀있던 키클롭스와 헤카톤케이레스를 풀어준 것입니다. 키클롭스는 감사의 표시로 제우스에게 특별한 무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바로 번개였죠. 이 번개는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파괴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헤카톤케이레스는 백 개의 손으로 산과 바위를 집어던지며 티탄족을 공격했습니다. 전쟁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우스의 번개가 하늘을 가르고 헤카톤케이레스의 공격이 티탄족을 압도했습니다. 마침내 먼지가 가라앉았을 때 티탄족은 완전히 패배했습니다. 제우스는 올림포스산의 가장 높은 봉우리에 올라 신들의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제우스는 자비롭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버지 크로노스처럼 충동적이고 잔인했죠.
티탄 군대의 장군 아틀라스는 하늘을 영원히 떠받치는 형벌을 받았고 크로노스는 타르타로스의 구덩이에 영원히 갇혔습니다. 대지의 여신 가이아는 제우스의 잔인함에 분노했습니다. 그녀는 우라노스의 고대 자식인 거인족에게 올림포스 신들을 전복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거인족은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의 괴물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산과 섬 전체를 무기로 사용했죠. 거인족의 공격은 고대 세계를 황폐화시켰습니다. 올림포스 산은 거의 무너질 뻔했고 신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제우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반신 헤라클레스의 도움을 받아 거인족과 맞섰고 비할 데 없는 힘으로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러나 가이아의 분노는 여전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자신의 자식들 중 가장 무시무시한 존재, 티폰을 깨운 것입니다. 티폰은 불을 뿜고 머리가 백 개나 달린 괴물이었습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대부분의 올림포스 신들이 도망쳤습니다. 오직 제우스만이 남았습니다. 신들의 왕으로서 그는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제우스와 티폰의 전투는 파괴적이었습니다. 번개가 하늘을 가르고 불길이 대지를 태웠습니다. 우주의 운명이 이 한 번의 전투에 달려 있었죠. 마침내 제우스는 모든 힘을 모아 티폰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했습니다. 티폰은 쓰러졌고 제우스는 그를 시칠리아 해안의 활화산 에트나산 아래에 묻어버렸습니다. 지금도 에트나산이 분출하는 것은 티폰이 분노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해집니다. 제우스는 엄청난 장애물을 극복하고 왕관을 지켰습니다. 그는 전쟁 영웅이자 두려움을 모르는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제우스는 완벽한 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매우 결점이 많은 인물이었고 유혹에 취약했으며 위선에 빠지기 쉬웠습니다. 제우스는 올림포스 신들이 인간의 일에 간섭하는 것을 금지했지만 정작 자신은 다른 어떤 신보다도 인간 세계에 많이 개입했습니다. 한 유명한 이야기에서 제우스는 인간에게 복수하기 위해 판도라라는 여자를 지구로 보냈습니다. 판도라에게는 절대 열어서는 안 될 상자가 주어졌죠. 하지만 호기심을 참지 못한 판도라는 결국 상자를 열었고 죽음, 질병, 굶주림 같은 사악한 재앙들이 세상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제우스의 복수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제우스는 또한 난잡한 성격으로도 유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을 남용하여 신과 인간 모두를 유혹했죠. 제우스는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하여 여주인들을 찾아갔는데 때로는 백조로, 때로는 황금빛 비로, 때로는 황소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많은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전령의 신 헤르메스, 사냥의 여신 아르테미스, 태양의 신 아폴로, 전쟁의 신 아레스 등이 모두 제우스의 자식이었죠. 제우스의 불륜은 그의 아내 헤라의 질투와 분노를 불러일으켰고 많은 비극적 이야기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제우스는 신과 인간의 통치자였지만 전능하지는 않았습니다.
그의 권위는 반복적으로 도전받았고 그는 자신이 만든 규칙을 스스로 어겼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사기꾼이었고 때로는 불경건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결점이 있는 성격이 제우스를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우스는 고대 그리스인들의 이상을 반영했습니다. 그는 승리와 영광을 상징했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약점과 고난도 함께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완벽한 신이 아니라 투쟁하고 실수하고 성장하는 존재였죠. 제우스의 이야기는 권력이 무엇인지, 리더십이 무엇인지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왕이 아니었습니다. 숨어서 자라야 했고 형제들을 구해야 했으며 십 년간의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리고 왕좌에 오른 후에도 끊임없는 도전에 맞서야 했죠. 제우스는 신들의 왕이었지만 그의 모든 권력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인간적이었습니다. 그는 분노하고 사랑하고 질투하고 복수했습니다. 그는 영웅이면서 동시에 악당이었고 정의로우면서도 잔인했습니다. 바로 이런 복잡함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제우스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이유입니다.